내 인생 고달프다 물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도나는 그려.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따따따따 따따따따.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 그려. 부초 같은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우리네 인생. 짜증을 내어서 무얼하나.
화를 내어서 무얼 하나. 우리 번년 다니 노지를 못하리라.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라리요 아리랑 아이씨구 볼라비는 어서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달 밝은 가을 밤에 기러기들이 잔소리 맞으면서 기러기를 부르네. 해는 소리 쉬어가라고 갈대들이 손을 저어 기러기를 부르네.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김이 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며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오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인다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오는 바람소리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오는 바람 소리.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사랑의 꿈 내밀어 잡을 수 있다면 그냥 손을 내밀고 싶다. 시리도록 아픈 그리움만 내게 두고 간 사람아, 아지랑이 같은 사랑아, 눈물 같은 내 사랑아, 보일 듯이 잡힐 듯이 가슴만 태우는 사랑아, 나 얼마나 기다려야만 내게로 다시 오려나. 작은 불씨로 남은 사랑아, 아 사랑 내 사랑아. 작은 불씨로 남은 사랑아, 아 사랑 내 사랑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따따따따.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초가집도 없애고 말길도 넓히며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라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따따따따. 우리 모두 굳세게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랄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따라 랄라라라라라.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다일도 밝다. 말이나 또이또이라. 둘이다 바이보. 다일도 밝다. 말이나 똑똑이해라. 둘이다 바보. 다이도 바다. 말이나 또이또이해라. 둘이다 바이보. 가위 바위 가위바위보 이런 노래도 있는데, 가위바위보 노래 또 가위바위보 프로가 있었잖아. 또 그 노래가 좀 그 프로가 뭔가 모르겠네. 가위바위보라고 또 프로가 있었는데 가위 바위 가위바위보 그렇게 불렀었는데 노래를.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여기 있어도 당신뿐이고 아 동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일은 네 어깨를 입히고 가고 부름들은 마주보고 가고 이 넓은 세상 저는 나를 시키고 가고 번이 없어도 당신뿐이고 번이 있어도 당신뿐이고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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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딱딱딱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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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따닥 딱딱딱따닥. 그 조인숙이가 제 야가야 청산가자에서 저기 막 애기를 이제 구다면 또 막 구다면 귀신을 쫓는 대목이잖아요. 또 음악이 신나더라고. 또 이게 노래가 딱딱딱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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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당이잖아요. 전수 무당이나요. 막 손을 막 지켜들고 막 양손 딸랑이를 들고 양손 딸랑새를 들고 막 춤추는 장면. 전숙이가 아까 천상가자에서 애기로 환생해가지고 막 가지잖아요, 둘이. 딱딱딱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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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판 벌이는 대목이잖아요, 여기. 딱딱딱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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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귀신이 다 하늘나라에서 가가지고 평화롭게 사는 모습이 그려진 대목이잖아. 딱딱딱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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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딱딱 딱딱.
저기 이화정이가 또 거시기 맨 처음에 그 프로 시작할 때 막 처음 대목 있잖아요. 또 뭔 종이 뭔 저기 헝겊대기를 물고 <laughs> 거기를 좌우로 막 흔들고 하면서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가지고 막 딱 쳐다보잖아. 그 저기 작두 파고 올라가는 게 진짜 칼인가 날카롭더라고요. 진짜 칼 아니고 뭐 안 드는 칼이잖아. 안 드는 칼. 지금 정면으로 보면은 날카롭지만 그 밑에 판판하게 세워지는 것도 몰라. 시각적으로 이렇게 밟는 것은 거시기잖아. 제작을 하는 거잖아.
뭘 이거.